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부르셔서 자유 대한민국을 허락해 주시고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을 부르셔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룩한 하나님의 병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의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서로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의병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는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에는 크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고 연설가분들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부 예배를 맡은 세이브코리아 구미 부대표 성만순입니다. 기도로 이 예배의 문을 열겠습니다. 첫 순서로 구미 신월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전용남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시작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절체절명의 위기의 때에 이렇게 많은 애국 국민들이 모여 세이브코리아 국가 비상기도회를 구미에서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근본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아니었더라면 대한민국 국회, 법무부, 헌법재판소, 대법원, 검찰청, 경찰청, 국방부, 국무총실, 행정안전부, 입법, 사법, 행정, 경제, 문화, 교육 등 사회 모든 분야의 공산주의자들의 장악될 뻔했던 사실을 모른 채 국가가 전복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비상계엄령을 통해 이런 암담한 상황들이 밝히 드러나게 하시고 국민들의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느끼고 특히 청년 세대들까지 모두 일어나 시국선언을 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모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 그리고 순서를 맡은 모든 연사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이브 코리아를 이끄는 손현보 목사님과 황교안 대표를 붙들어 주시고 모든 스태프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국가 이 구국 기도회를 통해서 잘못되어져가는 이 나라의 모든 분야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국가 전복 세력들이 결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 기각 결정이 나게 하시고 대통령이 업무에 복귀해서 정치가 안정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가 밝히 드러나 관련자들의 합당한 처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제도가 개선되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의 이 모든 분야가 바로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집회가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모든 자유 우파 국민들과 구미시민들 그리고 곳곳에서 응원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모든 소망들이 가장 좋은 때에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